아, 어떤 분이 그 광야 학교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아, 하나님은 학교를 하나 소유하고 계십니다. 이 학교는 우리가 다녀본 학교 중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심오한 배움터입니다. 이 학교를 졸업하려면 우리가 지금까지 다녔던 학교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힘이 듭니다. 이 학교는 광야 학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특별한 과업을 이루도록 그들을 준비시키기 위해 보내시는 학교입니다. 이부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도 지금 광야 학교에 입학해 계십니다. 여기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입학생이거든요. 그래서 오래전에 어떤 분이 군생활하는 친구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더라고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거세게 주 안에서 평안하게 기도하면서 먼저 광야 학교 입학을 축하한다네. 비록 그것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춥고 교통이 불편한 곳이지만 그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광야 학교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쓰임을 받기 위해 준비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길 기도한다네. 그곳 생활의 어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법을 배우길 바라네. 그럼 어떠세요? 편지를 보낸 분이 굉장히 속이 깊고 마음이 따뜻한 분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대한민국 젊은이들에게 군대는 하나의 광야 학교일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시고 연단하십니다. 여러분, 학교마다 그 설립 목적이 다 있죠. 광야 학교를 왜 세우신 것일까요? 광야 학교의 설립 목적은 무엇일까요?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저기 우리 눈에 띄는 두 가지 단어가 나오는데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이 낮춘다는 말은요, 괴롭힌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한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되게 신기하죠? 괴롭힌다는 뜻과 교육한다는 뜻이 같이 있거든요. 근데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교육한다는 것이 때로는 우리가 좀 힘들어야 교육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낮춘다는 의미를 우리가 조금은 이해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교육하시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광야 학교를 여신 것입니다.
또 시험하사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는 여러분 잘 아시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테스트하시는 겁니다. 무엇을 테스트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그 속마음을 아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테스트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하고 시험하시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학교를 설립하신 그 설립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세우기 위해서 이 광야 학교를 세우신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가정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하듯이 훈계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이스라엘 백성을 연단하시는 이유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골탕 먹이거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버지가 아들을 훈계하는 목적이 뭡니까? 사랑하기 위해서잖아요. 바로 세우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똑같은 마음으로, 그 아비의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훈련하고 계시는 겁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광야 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기 위해서 광야 학교를 세우신 것입니다. 광야 학교의 설립 목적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세우기 위해서 광야 학교를 만드신 것입니다. 또 광야 학교에는 교육 내용이 있습니다. 과연 광야 학교는 무엇을 가르치는 학교일까요? 오늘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그 내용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까지 하나님은 매일 빠지지 않고 만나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 그 만나를 먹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용할 양식을 삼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신기한 일입니까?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려온다는 거. 우리도 이랬으면 좋겠죠. 일도 안 하고 하늘에서 <laughs> 먹을 게 내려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그렇게 만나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것이죠. 근데 이 만나는요, 육의 양식일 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학교에서 말씀 훈련을 시키고 계시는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려고 광야 학교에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먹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이 경제 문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미국 대선이 있었습니다. 그때 조지 부시 대통령과 빌 클린턴이 이제 맞붙게 되었는데, 보통은 미국도 연임이 굉장히 이제 많거든요. 큰 문제 없으면 연임이 되는데, 그때 이 빌 클린턴 진영에서 어떤 문구를 만들었어요. 이제 이런 문구를 만들었는데 뭐냐 하면 It's the economy, stupid 이라는 이런 문구를 만들었는데 뭐냐 하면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라는 이런 문구를 만들었습니다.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경제를 알지 못하면 바보다. 그런 뜻으로 이제 만든 문구거든요. 근데 빌 클린턴 그, 그 당시 도전자가 이 문구를 잘 활용해서 조지 부시를 이기고 대통령에 당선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이명박 대통령이 대선 때 이 경제라는 화두를 전면에 내세우면서 그 당시 야당이 굉장히, 그 당시 이제 그 민주당이 지지, 지지 멸렬했잖아요. 그래서 그 경제라는 화두를 계속 이제 해서 압도적인 승리를 그때 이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경제라는 것이, 이 먹고 사는 문제라는 것이 대통령 선거에 당락을 결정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이 장면을 다 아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셨어요. 매우 시장하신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때 마귀가 나타나서 시험을 합니다. 돌덩이를 떡덩이로 만들어 먹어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배고픈데 돌이라도 씹어 먹어야 될 상황이잖아요. 근데 마귀가 이렇게 유혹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충분히 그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말씀으로 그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일깨워 주십니다. 여러분, 떡으로 사는 존재는요, 자신만을 의지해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땀을 흘려서 내가 벌지 않으면 내, 나는 먹고 살 수가 없어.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물론 이 생각이 나쁜 생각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우리가 땀을 흘린다고 해서 과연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가? 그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우리가 자, 이, 뭐 호언하지만 사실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매 순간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처럼 광야학교의 그 말씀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순종의 사람으로, 헌신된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헌신하는 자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종의 사람, 헌신된 자는 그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연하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말씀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실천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순종하는 사람 되고 싶으세요? 주님께 헌신하기를 원하십니까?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늘 주일 예배 한 시간 드리는 것으로 만족하고 계시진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정도 수준 원하고 우리를 부르신 거 아니에요. 헌신된 자로 살기를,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열정적으로 감당하기를 원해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냥 주일날 예배, 오전 예배 한 시간 드리고 그것으로 끝. 구원은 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원대한 목적을 우리가 이루지 못할 겁니다. 말씀 훈련을 철저히 받는 자만이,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사로잡힌 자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사람, 헌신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학교에는 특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려고 보면 입시 요강에 뭐 등록금을 깎아준다, 해외 연수를 시켜준다, 뭐 심지어 어떤 대학은 용돈을 주겠다, 뭐 이런 특전들이 다 있습니다. 광야 학교에는 어떤 특전이 있을까요? 광야 학교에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라는 특전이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팔 장 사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세하게 보호하십니다. 아주 자상하고 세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봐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것이 얼마나 그냥 대충대충 돌보시는 게 아니라 얼마나 세밀하시고 얼마나 자상하신지를 우리가 늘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돌보셨습니까? 그들의 의식주 문제 해결해 주셨잖아요. 만나와 메추라기 주셨잖아요. 반석에서 생수를 주셨잖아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었다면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생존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어려웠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돌봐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살 수 있었던 것이죠. 광야 학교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하나님의 돌보심이라는 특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학교를 수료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우리 신명기 팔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하나님은 광야 학교 수료생들에게 아름다운 것을 선물로 주십니다. 아름다운 땅 가나안에는 샘들이 많았습니다. 우물이 많았어요. 그래서 물이 풍부했습니다. 그리고 곡식과 포도주가 넘쳤습니다. 철과 구리가 났습니다. 이처럼 광야 학교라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환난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그 환난을 통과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안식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휴식을 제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저 고난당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광야학교를 수료하는 이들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신명기 팔 장 십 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옥토에서 당신들은 배불리 먹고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학교를 수료한 수료자들에게 그들에게 풍요로움을 선사하십니다. 아름다운 것으로 풍부하게 채우십니다. 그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살게 되는 것이죠. 광야학교를 통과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시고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울면서 태어나는 존재입니다. 한 사람도 울지 않으면서 웃으면서 태어난 사람은 없어요. 다 울면서 태어납니다. 성장하면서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게 됩니다. 광야 학교를 입학하게 되는 것이죠. 운동선수는 부상과 슬럼프라는 광야를 지나게 됩니다. 사업가는 불황과 파산을 겪습니다. 학생은 입시 실패를 경험합니다. 환자는 중한 질병으로 광야를 경험합니다. 군인은 청춘을 나라에 바침으로 광야 학교에 지나게 됩니다. 직장인과 공무원은 좌천을 경험합니다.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도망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블레셋 왕 앞에서 미친 자의 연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침을 흘리면서 미친 사람 연기를 했다니까요. 그런 굴욕적인 광야를 거쳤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던 핍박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회심을 하게 되고 다메섹에 갔을 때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가까스로 다메섹에서 도망을 치게 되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다메섹에서 탈출해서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들을 만난 것이 아니라 아라비아로 갔습니다. 광야로 갔습니다. 아무도 있지 않은 그 광야에 가서 광야의 시간을 사도 바울은 보내고 선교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의 일상의 생활 가운데 또 위대한 성경의 인물들이 모두 이 광야 학교를 거친 사람, 지금도 이 광야 학교를 거치고 있는 것입니다. 김기성 목사님은 광야 길이라 해도의 기도문에서 이렇게 광야의 시간을 노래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지요. 좋은, 좋은 일이 있으면 기뻐하다가도 자그마한 시련이 찾아와도 비틀거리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진리에 대한 목마름을 주소서. 진리를 향한 굳건한 신뢰의 마음을 주소서. 넘어진 자리를 딛고 일어나 기어코 하나님이 부르신 그 세계를 향해 길 떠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가 걷는 길이 지름길도 아니고 사람들이 깔아주는 꽃길도 아니고 그 길이 척박한 광야 길이라 해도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덕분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광야 학교에서 하나님의 연단을 받는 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힘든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런 연단과 훈련을 통과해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이 광야 학교라는 이 연단의 시간을 통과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찬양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광야학교에서 훈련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괴롭지만 이 연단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말씀 훈련을 통해 순종의 사람, 헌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단 후에 아름다운 것으로 갚으실 줄을 믿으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